새 학기가 되어 반을 새로 편성하게 되었는데 예쁘고 착한 다혜와 한 반이 되어 기분이 좋다.
누구는 좋겠다.
누구는 둘씩이나 있고.
누구하고 결혼할 거냐?
경주, 다해?
되게 고민되겠다.
까불지 마라.
부럽다.
난 동생이 넷이나 돼.
넷씩이나? 넌 참 안 됐다. 사탕이나 라면 땅도 동생 다 줘야 하잖아.
그런 건 안 먹어도 괜찮아. 동생들이 먹으면 기뻐.
그러니? 와, 넌 참 착하다.
뭘? 저런 불려우 같은 기집애.
우와, 소세지 반찬이다.
난 맨날 장아찌야.
엄마야, 김치 국물에 책이 다 젖었어.
성철아, 소시지 좀 주라.
자, 먹어.
에이, 치사해서 안 먹는다, 안 먹어.
싫어?
기영아.
경주야, 나하고 밥 같이 먹자.
싫어.
어?
다혜야!
어?
짠! 도시락 같이 먹자!
너 먹어. 난 속이 안 좋아서.
난 배가 작은가 봐. 이 밥 다 먹으면 배가 터져버릴 거야. 짠!
어?
젓가락도 만들었다. 어때? 나하고 같이 밥 먹어줄 거지? <laughs> 자, 어서 먹어.
야, 이기영, 한다 해. 야, 니네들 잔디밭에 들어갔지? 선생님한테 이럴 거야.
경주 너도 들어왔잖아.
뭐? 이기영 바보!
내가 좀 심했나? 다혜야, 어서 먹자.
어?
<laughs>
오늘 수업 끝. 내일 숙제 잊지 말고.
도승아, 너 숙제했니?
안 했는데 어쩌지?
기영아, 이거 너 먹어.
어?
라면 땅이야.
왜 날 줘?
그냥.
고마워.
라면 땅 나 조금만 주라.
나도 조금만.
이거 너희들 먹어.
어?
고맙다, 기영아.
넌 왜 안 먹어?
먹자. 이리네.
어? 왜 그래? 기영이가 줬단 말이야.
아깝다. 도로 죽자.
쓰레기통에 버리다니.
야, 이기영.
다 깎았다.
다혜야, 이 연필 가져.
어? 고마워. <laughs> 예쁘게 깎았네.
아이, 그 정도야 기본이지. 다혜야, 같이 가자. <laughs>
어? 너 뺨이 부은 것 같다.
괜찮아. 경주 나쁜 계집애. 장난하다 다쳤어.
어머, 머리에도 혹이? 아프지 않아?
아파서 죽을 것 같아. <laughs> 호호 좀 해줘. 와, 호해주니까 낫네.
기영아, 경주한테도 친절하게 대해줘.
다혜야, 넌 천사야. <laughs>
아유, 옥분이, 이리 와요. 아, 어딜 가는 거야?
옥분이? 내 이름은 언영인데?
옥분이, 옥분이, 아이고, 실수.
아니, 옥분이가 누구예요?
아이, 그건 말씀이야.
예, 어서 바른 대로 말해요. 혼나기 전에.
아이고, 할멈, 말할게요. 아, 그러니까 옥분이라고 고운 처녀가 있었는데. 옥분이!
독촌 씨, 나 잡아봐라.
잡았다! <laughs> 그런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셔서.
오늘부터 딴 방에서 자요.
에이, 나도 첫사랑 생각난다. 땡순아! 아, 땡순씨.
어이구, 귀여운 내 손자. 할미랑 자니까 좋지?
근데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사이좋게 살면 좋겠어요.
어이구, 내 새끼 기특해라.
<laughs> 기철아, 오늘 너랑 자야겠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다투셨군요. 무슨 일로 다투셨는데요?
에이, 이 속 좁은 할멈. 첫사랑 때문이란다.
첫사랑이요?
할머니, 저도 첫사랑하나 봐요.
뭐야, 첫사랑? 얘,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녀석이.
아, 보리밥 먹고.
보리방귀, 아깝다.
보리방귀.
이것들이. 야, 한다해. 너 복도 청소해.
유리창 다 못 닦았는데.
빨랑.
알았어.
치, 반장이라고 뻑이네. 먼지 터는 거야. 너?
세상에, 세상에. 내 그럴 줄 알았다니까.
기영아, 너 변소 안 가니?
어.
절대 변소 가지 마라.
안 가.
그래, 가지 마. <laughs>
어?
다혜야, 너 변소 안 가니?
어?
안 가려면 말어.
어우, 창피해.
아마 안 가는 게 좋을 거야.
어?
어머나, 어떻게 이럴 수가. 정말 너무해.
다혜야. 야, 경주, 너! 나쁜 계집애!
경주야, 울지 마. 아프니?
내가 장난이 너무 심했나? 거봐, 내가 낙서하지 말랬잖아. 이 엄청난 사실을 말해버려. 기영아! 하지 마!
기영이 바보!
도승이의 장난으로 이런 일이 생기고야 말았습니다. 경주는 기영이가 미웠어요. 기영이의 마음을 뺏어간 다혜도 미웠습니다. 그날 꽃잎은 바람에 날리고 있었습니다.